아쌉의 마스터 노방종 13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 떨구고 올라가면 떨구고 아쌉에게 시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아싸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싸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쌉은 쓰러지면 쓰러질수록 더욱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아쌉의 마스터 노방종 13일차 가죠. 캐리 다시. 아, so that's now. 오, 뭐야 이거? 에? 아, 이거 좀 실망스러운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먹다 남은 거 보낸 거 같은데? 뭐냐 이거? 야, 이거 재활용 아니냐? 아니, 적게 보낸 게 아니고 뭐가 문제냐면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왔다니까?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아니, 왜 먹다 남은 거를 보내주지? 아니, 전화 한번 해봐야겠는데 이거? 네, 안녕하세요. 혹시 방금 제가 주문을 했는데요. 호출을 받았는데 그 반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먹다 남은 거 같이 왔거든요 지금. 꼬다리만 와가지고요. 꼬다리만.
저희가 음식 재사용은 절대 안 하고 있고요. 저희가 그 담을 때 그런 부분은 좀 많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것만 따로 이렇게 좀 더 해서 보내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근데 음식 재사용은 아니죠?
네. 네, 저희 <laughs> 절대 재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네.
네.
아.
뭔가 이상한데? 쌉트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어? 숨어있는데? 방송. 아, 어서 오시고! 뒤져버려 그냥! 궁금하면 뒤져야지. 아, 강 펀치! 아, 티모 찢어버리기. 펀치! 엉태포 하나 왔습니다. 아우, 좋다 여러분들. 싸움 당할 수 있다네. 간다. The champ is here. 하나. 아우, 발걸음 분석에 들어가 주면서 하나. 아우, 좋다 여러분들. 지금 발걸음 분석에. 아우, 하나 지금 그렇지. 끝까지 가. 하나. Wow, amazing. 그렇죠. 강 펀치! 강 펀치! The champ is here! 너무나 됐습니다! 뒤져버려 티모. 응태포! 하나! 가자! 아우, 좋다 여러분들.
The champ! S! 아싸베 마스터 노방종 13일차 종료되었습니다. 오늘의 전적은 5승 10패. 계속되는 시련이 저의 앞길을 막고 있습니다만, 현대 창업자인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에 시련은 있을지언정 저 쌉이 실패하진 않을 것입니다. 마스터 노방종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서 저 쌉이 내일부터 다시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서버 뿅 켜니 다시 아싸베 마스터 노방종 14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아싸비 노방종을 한지 2주째가 되었습니다. 저 쌉의 몸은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는 더욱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밟아도 밟아도 일어나는 잡초처럼 저 쌉이 그렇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가자! 쌉자와 같이 양하고 싶다 손. 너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란도? 그렇죠? 아! 쌉다시 여러분들! 오! 오! 빨대 쪽쪽 뽑아버리기? 빨대 꼽는다 여기 오면. 아! 하나 빨대 꼽혀! 내가 말했지, 빨대 꼽히면 너 아무것도 못한다고. 아, 뒤져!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가 죽은 거 같지 않냐? 아, 빨대 꼽아버리지! 뒤져!
처치했습니다.
죽냐? 란도야 죽어! 아하, 란도! 나대다가 뒤져버리기 란도. 아, 빨대 꽂아버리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형년아! 다사빙? Are you the dogs? 자, 이제 진정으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너무 다이아 4 가는 걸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일부러 가준 거고. 아, 올라프! 미쳤어!
퍼스트 블러드.
쫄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도 지금 뺄 마음 없잖아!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나? 한 대만!
그동안 다이아 하이큐에서 버스챔만 골라서 상승세 타다가 갑자기 티구가 나서 버스챔 하니까 안 먹히고 실력 뽀록 난 거 괜찮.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에서는 캐리력 있는 챔프 안 돼서 결국 정글로 도망친 거 괜찮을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전 삽단시타네.
돈을 쌉다시하고 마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아! 싸매고! 싸매고 클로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laughs> 마나 없는 메이지는 죽어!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뭐야 저거?
전장의 화신 처형되었습니다.
전설의
서렌 15분에 치세요. 답 없으니까. 오너 정도는 와야 저랑 비빌 수가 있어요. 아, 빠세! 튀죠! 다시 다이아 3으로 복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싸베고입니다. 싸베고 완벽한 캐어리 쌉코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도 막 쌉코 쌉코 해가지고 제가 쌉코 한판 해드릴게요. 쌉코가 최고야? 아, 똥꼬프! 아마트라스 안 걸렸어. 나대지마, 자식아. 아, 쭉 뺐네, 자식. 아, 쭉 뺐네. 이 자식 멘탈 날려! 똥꼬 말려! 뭐야, 알면서도 당이지? 와, 강타 싫어. 아! 알아? 느리네? 여전히. 안 되겠다. 오씨. 안녕. <laughs> 설렜어? 부스터 달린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똥침이요! 똥꼬를 말려! 그랬으면 똥꼬 벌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된다, 여러분들. 질 수 없다. 외쳐보자, 쌉코 쌉카! 더 힘차게 쌉코 쌉카! 굳게 외쳐보자.
땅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설 중입니다.
아! 쌉카! 쌉코의 바로 스틸입니다, 여러분들! 쌉존드 never die! 똥꼬 벌려! 크산테! 똥꼬가 질겨, 얘가. 너무 오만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들! 장로 여러분! 스트레스입니다! 바로 장로 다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쌉코입니다, 여러분들! 뒤져! 시작되었습니다! 쌉코의 진정한 번! 너! 하나! 판테온 이성 1호 가고 있다. 장로 두 번 먹었는데 설마 지겠냐? 장로가 두 번인데 설마 지겠어? 뭐야 이거? 던졌다. 제대로 던졌는데 이거?
억제기가
뒤져! 나? 이거 제대로 던졌는데? 파테온? 그렇지? 아우, 똥꼬 벌려야지! 파테온? 똥꼬 제대로 벌렸어? 아! 터졌어! 저래! 똥꼬 겁나 오픈됐어! 저래! 하나, 아우, 예술은 바꿨어! 하나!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Oh shit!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장로야! 여기까지! 가서! 사일러스! 여기 보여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또 이렇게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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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야, 이거 왜 넘어왔지? 뭐야, 이거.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늦었어! 어서 오시고! 하나! 우리 장로 먹었어! 뒤져, 똥꼬 말리고! 장로 3번 먹었어! 이건 진짜 이겨야 돼! 이건 진짜 너희들이 다 해줘야 돼! 하나의 분신들아! 예술은 바꿨어! 들어가자! 하나!
적을 정상.
아, 너도 죽어! <laughs> 여기야! 이 자식만 죽이면 끝난다! 이겼다! 이것이 쌉코입니다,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쌉코가 장로와 바론을 모두 스틸하면서 이 어려웠던 게임 40대 10이었던 이 게임을 역전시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쌉코의 완벽한 캐리 다시 강타 두 번 뺏기는 자신의 모습이 변수 때문에 하지 말자고 하는 거 그냥 그지. 판테온님 욕 겁나 먹고 있는 거 괜찮아? 치지 말라고 하니까 끝까지 쳐해놓고 왜 남탓이요? 판테님 덕에 40대 10 게임을 이긴 거 괜찮? 판테님 아무것도 못한 거 괜찮? 아, 이 자식 욕먹고 나갔어요, 여러분들. <laughs> 사탄 시타네, 여러분들. 쌉코 똥꼬 벌려. 아, 응꼬를 겁나 벌려.
바론장로 다 스틸해버리기. 영야다. 판테온 욕 뒤지게 먹어버리기. 아싸베 마스터 노방종 14일차 종료했습니다. 오늘 엄청난 팀원으로 인해서 쌉이 5승 7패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샤코판의 에너지를 너무 쓴 나머지 그 다음 판부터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독일의 비행사이자 항공사 임원이자 종교 지도자인 디터 F. 우트도르프 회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작하기에 가장 완벽한 곳은 바로 지금 당신이 있는 그곳이다. 그렇습니다. 저는 물론 지금 다이아3 빵점이지만 이곳에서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아싸베 마스터 노방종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바사바 뿅 겨링 다시.